과거에는 땅에 살았습니다. 움막을 짓고 땅에서만 살았습니다. 땅의 힘이 필요해서 그랬는데 우리가 질량이 약해서 땅의 힘을 밟고 살았어야 했습니다. 인간은 육신이 있고 안에 영혼이 있습니다. 영혼은 나이고 육신은 영혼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도구입니다. 육신은 물질이지만 영혼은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이간을 써서 인간이라고 한 것입니다. 신도 아니고 동물도 아닌 인간이란 이름을 붙여 있는 것입니다. 언젠가 질량이 높아지고 지식이 높아지고 과학도 자꾸 일어나고 자꾸 질량 높은 생각을 해서 집이 자꾸 고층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7층이 에너지를 받기에 최고층이라고 하고 더 올라가면 지기를 못 받게 되었는데 지금은 다양하게 질이 높아져 있습니다. 땅의 힘은 내가 운영을 한다 이렇게 되면 높은 층에 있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내 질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높이 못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내 질량이 모자라면 아직은 낮은 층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잠을 자도 편하고 뭔가를 땅에서 기운을 더 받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땅의 기운을 다 받은 사람은 자꾸 높아집니다. 기운이 큰 사람이 위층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기운이 낮은 사람이 높은 층에 살면 몸을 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연의 기운을 받아도 의지하면서 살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뷰를 찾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내 뒤에 받쳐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기운이 터져버려야 하는 것이지 뭔가 막히면 안 됩니다. 큰 기운을 받을 때인 것입니다. 이것이 홍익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상을 한번 밟아볼까 하는 사람은 옆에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올라가야 합니다. 정상을 자주 다니던 사람에게 협조를 받아가면서 올라가야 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오기를 부리면 내가 다치게 됩니다. 자연을 무시하면 다치게 됩니다. 어려움을 겪으면 이것을 빨리 깨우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객기는 안 좋은 것입니다. 질량을 갖추어야 높은 곳에도 갈 수 있는 것이고 집도 탐낸다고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탐을 내면 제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 힘이 소진이 되어 힘이 듭니다. 욕심은 금물입니다. 차츰차츰 단계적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고층 건물이 있어도 좋아하다가 거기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회는 질량이 큰 만큼 변합니다. 미국도 그렇게 사회는 건물들이 위로 자꾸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못해 지하로 자꾸 내려갑니다. 우리가 세상을 만질 수 있게끔 성장되어 있는 것입니다. 집을 더 질이 좋게 지어놓고 돈이 더 비싼 것이면 질이 더 좋은 사람은 이쪽으로 오라고 해놓은 것입니다. 주위의 기운을 뿜어주면 이 주위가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시샘을 하면 나는 그 힘을 못 받습니다. 그분들을 존중을 하고 그분들을 잘 대하면 거기에서 우리에게 기운이 다가와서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전염입니다. 그 사람들을 시샘을 하고 뭐라 하면 그 사람에게는 하늘의 힘은 절대 주지 않습니다. 초자연이 움직이는 것이라 존중할 것은 존중을 하고 나도 갖추어서 언제라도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